이제 요게 이제 개, 기본 화면이고, 여기 지금 뒤에, 예, 비치는 화면이거든요.
네.
예, 후진기어 넣었을 때는 자동으로 이렇게 바닥을, 네, 주차 라인 따라서, 예, 요걸 움직일 수도 있어요.
아, 네.
이렇게 그러니까 내 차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아, 네.
예, 지금 기본 뭐 주차장 라인이 있으니까 요 정도 맞춰 놓을게요.
네.
그리고 나중에 필요하시면 조금 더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위아래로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바닥을 보면,
예, 바닥을 보면 약간 부딪히는 거 느껴지니까.
네, 그렇죠. 한 요 정도 보시면, 음, 요 정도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예,
한 오 미터 정도 뒤에. 네. 그리고 풀면 자동으로 뒤를 보게끔 돼 있고, 각도는 위아래로 조절이 돼요.
예,
이렇게.
네네.
예. 지금 요만큼 보이는 각도가 전부 녹화가 되는 각도예요.
네.
촬영이 되는 각도고, 블랙박스 이제 저장할 때, 그리고 이제 헛, 아, 음,
예. 최대한 한번 부딪히지 말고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보세요. 제가 한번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지 한번 돌려봐.
아, 요거 뒤로, 어, 잠깐만요.
예, 뒤로 후진을.
이렇게 기아를 넣고, 음. 지금 요렇게 라인 같은 게 보이잖아요.
예, 예, 예.
지금 요 뒤에까지 요렇게 보이는 데가 지금 요 정도가 한 사 미터 정도 될 거예요, 아마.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감으로 들어가면 요 정도까지 들어오면 어느 정도 맞을 거예요.
예.
조금 더 지나오면 돼요.
그러니까 빨간 것에
음, 어, 내, 어, 내리기 좀 불편하시겠네. 음. 음.
거리가 들어가고 이게 한 일 미터 정도 지금 떨어져 있거든요.
그쵸. 라인하고 그 정도 떨어져 있죠.
아니요, 차랑.
라인, 밑에 주차 라, 바닥 라인이요.
주차 라인이랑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음, 음.
근데 저는 뭐 라인보다도 저 뒷차랑, 그러니까 뒤차를 부딪히지 않, 않을 정도로 딱, 그러니까 이, 이기가 이거랑 이거랑 빨간 거랑 거의 근접하면은, 예, 예,
좀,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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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 요 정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게, 어, 이, 이, 이거를 내, 움직일 때마다 각도가 조금씩 틀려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고정을, 고정을 해놓고 몇 미터 정도다, 예, 생각을 하시고 움직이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고정을 해놔야 돼. 예, 예, 예. 네네. 그럼 감각으로 할 수밖에 없네.
음, 처음에는, 처음에는 조금, 음, 좀 익히셔야 돼요.
네, 예,
지금, 지금 참 앞으로 조금만 빼볼게요.
네,
한 요 정도에서 다시.
예.
뒤로 지금 이렇게 해서 빨간 선, 그 지금 요 바닥 라인 보이죠?
예. 네네.
요 바닥 라인을 이만큼 지나오면 한 일 미터 정도 지나왔을 거예요.
예, 예.
지금 일 미터 정도 남았을 거예요.
아, 예.
지나온 게 아니라.
네네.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아까처럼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은 거고요.
음, 예, 예. 라인에.
뒤, 예, 뒷차하고는 요만큼 보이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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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간격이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되던데.
간, 간격이 보이죠? 어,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그러니까, 요, 여기는 요,
요, 요 바닥에서 저기까지 말씀하시는 거죠?
예.
음.
네, 요거는 요, 요 정도로 이렇게 놔있네요.
음, 음, 음. 요만큼 조절해 놓고, 이제 요거는 이제 안 만지셔도 돼요.
네네.
대신에 이걸, 이걸 만지지 마시고 얘, 얘를 만지셔서 뒤에는 볼 수가 있어요.
예. 아, 예, 예.
근데 얘는 뒤에서 쫓아오는 거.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앞 좌우가 반전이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밀어보는 것처럼 이쪽이 우측이고 여기가 좌측이에요.
아, 예, 예.
거울을 보면 우리가 반대로 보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반대로 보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카메라 저기 할 때는 똑바로 보이기 때문에 요건 이제 반대로 이렇게 보이게끔 돼 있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지금 사이드 미러 쪽에서 운전석이나 이쪽에서 보면은 요만큼씩 더 넓어요.
예,
그래서 이제 뒤에 운전하는데 이제 차 쫓아오는 거 보이는 게 조금 이제 더 잘 보이고요.
예.
그리고 파킹 놓고 지금 앞에 화면은 요렇게, 예, 앞에도 똑같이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아, 앞화면.
이, 이 룸미러를 조금씩 움직인다고 해도 예, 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예,
좌우, 상하 좌우 움직여도 보면 내 차 본네트가 어느 정도 좀 보이고 이만큼 위쪽으로도 이만큼이 다 찍히는 거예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조금 움직인다고 그래서 렌즈 막 앞에 움직이는 거 렌즈 잘못 찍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예, 예, 예.
다, 다 나와요. 하각이 좀 넓어서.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여기 시간이 안 맞잖아요.
네,
요건 이제 지피에스가 자동으로 밖에 나가면 맞아요.
예. 아, 지피에스가.
예, 예, 예.
날짜는?
날짜도. 네.
날짜도 전부 다.
지금 아직까지 지금 이제 한 번도 지금 요 주차장 밖에서 안 나갔기 때문에 지피에스가 못 잡아서 그런 거고, 얘는 지피에스를 한번 잡았기 때문에 시간이 맞는 거거든요.
네, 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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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비게이션은. 얘도 똑같아요. 한번 잡으면 그 시계가 맞아요. 예. 그리고 요게 이제 화면 전환 버튼은 요거고, 예.
예, 예. 화면 전환.
요 버튼을 한번 누르면 여기 이제 지피에스 모드라고 그래서 여기 달리면 속도가 나와요.
예, 예. 아,
그리고 차선 이탈을 하면 여기가 빨간불로 이제 깜빡깜빡 거려요.
네,
네. 이제 요거는 이제 일반 미러 모드 한번 또 꾹 길게 누르면 이씨엠 미러 모드 같은 거예요.
네,
이씨엠 모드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눈부심 방지 미러라서 요렇게 하고 다녀도 뒤에서 눈부심은 없어요.
네, 네.
음, 거울, 거울, 예.
이, 이게 뒤에도 거울 역할을 한다 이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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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근데 그렇게 해놓고 다니실 일은 거의 없으실 거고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정지를 누르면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아,
설정은 여기 버튼.
메-, 요 제일 위에 걸 누르면 메모리, 예, 육십사 기가짜리 들어가 있고, 예, 기본 시스템 파일 빼고 이제 오십구 점 칠 기가가 이제 저장이 되는 거예요.
네, 메모리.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메모리 포맷을 안 해도 되지만 가끔 포맷을 눌러서 영상을 지워주시면 더 좋아요.
네. 네.
예, 그리고 뒤로 가기.
이게 그냥 안, 메모리 포맷 안 하면은 어느 정도나, 아니, 스스로 지가 지워, 예.
예, 앞에 거부터 지워지고 제일 마지막 게 녹화되고,
예. 그게 어느 정도 며칠이나 돼요?
지금 이제 며칠까지는 아니고요.
네.
얘가 지금 보면, 음, 지금 이제 풀에이치디, 에이치디로 이렇게 이제 저장이 되는데, 어, 시간상으로는 에이치디, 요렇게 하면 이제 에이치디 화질, 요건 풀에이치디 화질이거든요.
네. 네. 네.
저장되는 게 영상이 거의 시간적으로는 두 배 정도 차이가 나고, 육십사 기가 정도 하면은 지금 한 여섯 시간 정도 찍혀요.
네. 아, 여섯 시간.
예. 그리고 엘디더블유에스는 아까 이제 차선 이탈, 차선 이탈.
예. 풀에이치디로 안 해도 되잖아요. 굳이 뭐, 굳이.
편하실 대로 하시면 돼요. 뒤에 리어 기능이 좀 더 중요하다 그러면, 네, 그렇게 이제 그거 이제 편하게 쓰시도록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열두 시간이, 예. 음.
그리고 이제 요 지피에스 속도 표시, 이, 이제 요걸 많이 눌러 놓으시는 경우가 있는데, 요렇게 누르면 아까 지피에스 모드 있죠.
네. 예. 속도가, 예, 예.
자동으로 그렇게 나오는 거고, 요걸 꺼놔야 계속 뒤에가 보이는 거예요.
예. 아, 지피에스를 꺼야지.
요거 속도 표시, 요거를 꺼놔야 뒤에가 계속 보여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피에스 속도 표시해 달라고 요걸 하는 게 있는데, 요 그 기능이 아니고 아까 지피에스 모드 그 모드로 전환하는 버튼이에요.
예. 예. 음.
자동으로.
예. 그냥 그거 꺼놓으면 되겠네요.
음. 예, 예, 예. 그리고 촬영 모드는 아까 칠이공 피로 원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네. 칠공팔 하면은 열두 시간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에이치디 화질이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풀에이치디 화질, 요거는 에이치디 화질.
근데 뭐, 뭐, 근데 권해, 권하는 거는 뭐예요?
뭐 저는 뭐 어떤 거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칠이공도 뭐 화질이 좋고, 이제 그 영상이 좀 더 많이 좀 저장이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에이치디로 해서,
네. 예. 뭐, 저장해서 뭐, 저장할 필요 있나요? <laughs> 저게?
음, 거의 뭐 사고 나면 그 자리에서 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예.
그리고 이제 사고 나면 계속 틀고 다니지 마시고 메모리 카드 바로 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메모리 카드가 뒤에 있는 거야?
예, 그건 설명드릴게요. 여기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어, 지금 주행 중에만 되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시동을 끄면 꺼져요.
아, 녹화가요?
불, 요, 예, 녹화가 꺼져요. 기능이 다 꺼지게 돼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어, 주행, 주차 중, 주행, 주차 중에도, 주행 중에도 다 되게끔 할 수도 있고, 주차 중에도, 주차 중에는 안 되게끔 할 수가 있어요.
예. 주차 중에 와서 뭐 박아버리면은,
그러니까 주차 중에는 요 자체 배터리가 지금 여기 보면 자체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예, 예. 음,
바, 이, 이제 요즘에 겨울철에 블랙박스 때문에 방전 많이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얘 이제 배터리 상태 요렇게 보이죠?
네.
요게 이제 자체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오백 밀리암페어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지가, 어, 어느 정도 이제 충전이 되고 어느 정도 충격이 있으면
예. 예. 충전은 이게 자, 자동으로 충전되고,
자동이에요. 예, 예, 예. 제품 정보 보시면 배터리 상태.
음, 삼 점 육오.
예, 예. 지금 이제 여기 영 퍼센트.
지금 영 퍼센트 돼요.
그러니까 주행을 조금 하시면 자동으로 충전이 돼요.
예. 예.
그리고 시동 끄면 자동으로 얘가 주차 모드, 주차 모드는 아니고 숨쉬기 모드라고 그래서 이제 녹화는 안 하고 있고 충격 센서만 살아 있어요.
음, 예.
그렇게 해서 콩 하고 치면은 이제 녹화가 되는 거예요.
예. 아, 그때부터,
블랙박스 같은 경우도 민감하게 해도 이렇게 쓱 밀고 가거나 긁고 가거나 살짝 한 거는 녹화가 잘 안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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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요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살짝 밀고 가는 건 녹화는 안 돼요. 대신에 와서 쿵 하고 치면 그때는 녹화가 돼요.
예. 예. 그때부터, 그 쿵 받은 다음부터 녹화가 된다 이거죠.
예. 그쵸. 그렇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와서 받았는지 몰라도 어떤 게 받았다는 거는 표시는 되죠.
그렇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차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가득 찼을 때 대기 시간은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돼요.
네. 음,
대기 시간이 상당히 길어요. 그리고 음, 주차 가이드, 가이드라인 아까 이, 그게 나오게끔 한 건 요거, 요거 끄면 안 나오고요.
네. 네, 네. 예, 예.
예. 언어는 뭐 오 개국어, 육 개국어 돼 있어요, 여기.
예.
예. 녹음 기능 사용하실 건지 안 하실 건지.
할 필요 없죠.
예. 그리고 밝기는 수동으로 해서 쓰시면 되고, 얘가 지금 타 제품보다 좀 이제 다른 게 뭐냐면 패널 자체가 낮에도 잘 보이고 밤에도 잘 보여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낮에도 잘 보이고 밤에도 잘 보인다는 기능은, 낮에는 눈부심, 이, 이 밝은, 밝은 데에서도 잘 보이고 밤에는 눈부심이 적다는 거거든요.
예. 예.
이 패널 자체가 그런 패널이에요. 그래서 이제 밝기는 요 정도로 조절이 돼요.
예.
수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정지, 예.
네.
그리고 요 플레이 버튼이거든요. 이게 재생,
네. 음,
A, B, A, B. 요 조그맣게 날짜 시간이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날짜 시간 나오고 A, B, A, B. A는 앞에, B는 뒤에.
음, 음, 음.
아까 지금 위로 쭉 위아래로 올렸던 거 아까 기억나시죠?
예. 예, 예.
그만큼이 다 녹화가 다 되는 거예요. 이제 요거는 이제 긴급 녹화, 요거는 사진 파일인데 뒤로 가기 터치하면 요 열쇠 그림 있죠?
음, 네.
요게 이제 수동 녹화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이벤트.
음,
그리고 시동 껐을 때 요렇게 바뀌어요. 노란색으로.
예.
시동 껐을 때 충격이 발생이 되면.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진 그림이죠. 음, 찰칵 소리 됐죠.
예.
정지, 플레이로 들어가면 여기에 A, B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제 이벤트 녹화가 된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사진 찍은 거, 예, 이렇게 저장이 된 겁니다.
음. 이, 이게, 이게 전방이구나.
앞에, 예, 예, 이렇게 뒤에 영상은 재생 누르면 지금 이제 녹음을 안 했으니까, 예, 지금 소리가 안 나요.
전방. 음, 음,
예, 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그 현장에서 사고 났을 때나 아니면 이제 즉시 확인이 필요할 때는 바로 영상을 플레이해서 보실 수 있고, 자동으로 얘는 이제 메모리 카드 안에 이 블랙박스 전용 뷰어가 들어있어요.
음, 예,
자동으로 생성이 돼요. 빈 메모리 카드를 집어넣어도 처음에 초기화할 때 자동으로 넣어요.
예,
그래서 메모리 카드만 가지고 아무 컴퓨터나 가도 전용 뷰어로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그 곰플레이어 같은 상용 플레이어로도 영상을 볼 수도 있어요.
예,
전용 플레이어로 보면은 어떤 점이 좋냐면 이제 속도하고 어 뭐 날짜 시간이 이런 게 그, 예, 거기 다 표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구글 지도하고 연동이 돼서 지, 위치가 나타나요.
예, 네, 네.
예, 그런 이제 어, 기능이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아까 화면 전환은 이거 앞에 뒤에. 음.
아까 이거 껐었잖아요.
요거는 이제 그 이벤트 수동 녹화.
어, 녹화, 요거, 예, 예, 녹화할 때.
요건 네, 사진. 네. 요거는 이제 정지 버튼이잖아요. 우리 이제 플레이어 정지할 때, 예.
예, 예.
정지하면 그때 설정하고 그 영상 재생이 켜지는 거예요.
이, 이게 영상 재생이네. 그 다음에 이거 설정은,
네, 네, 네. 네, 그거 이제 설정. 음. 그렇지.
이거는, 이, 이게 평상시 상태다 이거죠.
긴, 긴급, 긴급, 예, 예. 그, 그거는 이제 긴급 녹화 버튼이고요.
아, 이게, 아, 그러니까, 아, 요 수동 녹화를 할 때는 이거를 눌러야 된, 수동 녹화로 넘어가고, 이걸 다시 누르면은 그냥 평상시대로 가고, 이건 앞뒤, 예.
음, 예, 예. 수동 녹화. 음, 예. 네, 그, 그렇죠. 네네. 네, 네. 그냥 평상시. 네.
이거는 사진, 평, 평상시에도 그냥 찍을 수 있는 것이고, 그다음에,
네, 사진. 음, 네네, 맞습니다. 음. 기- 짧게면 지피에스 모드. 아까 지피에스 속도 표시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근데 아까 지피에스 설정에서 껐잖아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그건 아닌가?
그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예,
그 가끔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렇게 이제 항상 표시가 돼야 되는데, 그, 요 지피에스 속도 표시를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오 분 있다가
음, 음.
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바뀌어요.
아, 속도 표시라요.
네, 체크를 해 놓으면.
그럼 화면 안 나오고 이, 이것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터치를 하면은 이제 화면이 나오고 또, 또, 그렇죠.
아, 그건 뭐 할 필요가 없잖아요. 예, 예. 그건 할 필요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그거를, 예, 꺼놓으시라고 하는 게 그 기능을 안 쓰시는 게 좋다는 거죠.
계속 속도 표시하는 건 필요 없고, 예, 네. 그건 지피에스, 예, 안 쓰는 게,
예. 어차피 후방 카메라를 보시는 거니까.
네, 예,
그리고 요렇게 살짝 내리면
예,
음. 제일 왼쪽부터 그 잭이 있어요.
예.
왼쪽에 잭 두 개 있고 오른쪽에 하나 있죠.
예, 요렇게 왼쪽 하나.
예, 제일 왼쪽은 후방 카메라 잭.
이 후방. 예.
예, 가운데 건 지피에스.
지피에스.
예, 제일 오른쪽 전원.
전원.
예, 그리고 저쪽 위에 네모난 거 하나 붙어 있을 거예요.
전원은 어디서 연결한 거예요?
시, 어, 전원은 이쪽 퓨즈 박스에서 연결이 됐고요.
아, 휴지 박스 속으로.
예, 예, 네.
예, 예.
그리고 저 안에 보면은 지피에스 하나 있어요.
이, 이 안에요?
저 위에, 아니 위에, 위에 네모난 거.
예, 이에요?
지피에스라고 저기 위에. 예, 거기, 거기 위에 붙어 있죠, 유리에.
여기요? 요거? 요거요?
아, 네네네.
예.
그게 이제 지피에스.
이게 지피에스. 예.
어, 예. 그게 이제 지피에스 시간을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이 시간 잡아줘요.
네. 예.
예.
음.
예.
이, 이거는, 이 카메라예요?
그 카메라고요. 예. 카메라는 이제 뭐
이렇게.
요렇게 카메라는 요렇게 생겼죠. 예, 보시면
음. 아, 예. 튀어나와.
굳이 이제 그 카메라는 안 움직이셔도 되고,
예. 네. 근데 보시면, 예.
네, 음, 전방, 음, 음, 네, 후방,
이건 전방. 예.
네, 후진 기어.
예.
음.
후진기어랑 연결은 이거랑 어, 어떻게 한 거예요?
아, 뒤에 그 후, 후진 그 등에서 신호선을 쌓아요.
아, 전등. 아, 신호선.
네, 거기서 이제 신호를 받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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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럼 뭐 후진 엔진 시스템이랑 상관없고 전기 시스템 중에서 후방 등에랑 거기서 신호 받아서 여기 이렇게.
예, 그렇죠. 후진 기어를 넣으면 자동으로 후, 후진 등이 켜지잖아요.
예, 예. 예.
그 신호선 가지고 쓰는 겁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네.